저 경산 인근에 있는 조그마한 소류지입니다. 지금 오솔길로 해서 상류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오솔길을 통해서 올라온 상류 자리입니다. 산쪽 자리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낚시하는 흔적도 있고 낚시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큰 버드나무 옆에 위치해 있고 안쪽에는 마름이 살짝 살짝 피어 있습니다. 최상류고 수심은 최상류지만은 한 2m 정도 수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참 깨끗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저수지 바닥이 마사 바닥입니다. 모래가 약간 섞여 있는 그런 깨끗한 흙바닥입니다. 상류에서 이 마름 사이에 찌를 세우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수물나무도 살짝 작업을 하고 멋지 포인트 한 군데 정도 더 만들어서 낚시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상류, 물이 유입되는 최상류 유입구 전경입니다. 여기가 이 저수지의 최상류입니다. 최상류에 이렇게 낚시하는 흔적도 있고 버드나무 쪽으로 해서 대를 편성을 하고 마름하고 이 줄풀 갈대 사이에 찌를 세우면 될 것 같네요. 최상류지만은 수심은 여기는 1m에서 1m, 1m에서 1m 50 정도. 그 앞쪽에는 수심이 낮고 물 들어오는 골 쪽으로는 수심이 조금 깊습니다. 전반적인 수심은 1m에서 1m 50 정도. 줄풀, 갈대, 마름 사이에 찌를 세우면 됩니다. 최상류 전경이고, 비가 오면 물이 유입되는 곳이 이곳입니다. 아주 작지만은 그래도 물은 유입은 되고, 이 물이 유입이 되어서 상류에서 갈대 사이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우측에 수물나무, 좌측에 수물나무. 뭐 분위기라든지 풍경은 굉장히 멋진 곳입니다.
여기가 최상류 자리인데 이쪽에서는 뭐 낚싯대 한 대, 두 대 정도 앞쪽에 작업을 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수초가 쩔어 있습니다. 갈대, 줄풀, 마름, 여러가지 수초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봐서는 뭐 낚시하기 편한 포인트가 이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보면은 우측에 갈대도 있고 정면에 마름도 있고 좌측에도 마름도 있고 아주 풍광 좋은 나무도 있습니다. 아우, 사진을 보니까 풍광이 멋지네요. 좀 전에 건너편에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산 쪽에서 건너 쪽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초가 마름이 안쪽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조금 긴 데를 편성을 해야 되고 그 자대를 이용을 해서 조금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낚시하기가 훨씬 더 편리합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붕어들이 지금 수초 안쪽에 제법 숨어 있을 것 같아요. 큰 비가 오게 되면은 본능적으로 수초 쪽으로 피신을 합니다. 지금 큰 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비가 오면은 그 빗물이 수면을 때리고, 수면을 때리면 용존 산소량이 늘어나고, 늘어남으로 해서 붕어 활성도가 생각보다는 좋아집니다. 큰 비가 오게 되면은 이놈들이 붕어를 피하지만은 어느 정도 비가 오는 것 같으면은, 이 정도 비 같으면은 붕어 활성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곳에는 붕어, 잉어, 가물치, 토종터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 수면이 부평초가 가득 찼었는데 원래는 부평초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거의 없는 편입니다. 1년 사이에 부평초가 이렇게 거의 없어지다시피 하는 경우도 드문데 낚시인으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소리죠. 부평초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부평초가 많을 때는 세워놓은 찌가 떠밀려 내려가서 낚시하기 힘들었는데 원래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 저 건너 산 쪽에도 보시면은 군데군데 자리가 있습니다. 산 쪽에 비록 수심이 깊지만은 뭐 두 칸 반, 세 칸 정도 짧은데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들어가서 짧은데 이용해서 낚시를 하면은 생각보다 좋은 붕어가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이것은 또 특징적으로 뭐 생미끼 낚시, 새우도 잘 먹고 글루텐도 잘 먹고, 또 특별한 게 이곳에는 겉뿌리 낚시, 겉뿌리가 굉장히 잘 먹는 곳입니다. 낚시를 하려고 하면은 꼭 겉뿌리를 찌주위에 집어하듯이 던져놓고 난 다음에 미끼를 겉뿌리를 쓰면은 생각보다 입질이 빠릅니다. 씨알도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수심은 굉장히 깊은 곳입니다. 제방 쪽에는 예전에는 그 중축 낚시를 많이 했고, 지금은 뭐 시내 워낙 지금은 뭐 비가 오는 날이 돼서 낚시하는 사람들은 없는데 분위기만큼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이야, 이 참 수몰나무가 한 폭의 그린 것은 풍광은 끝내줍니다. 수몰나무의 그 여기도 낚시를 했습니다. 물론 다대 편성은 아니고 뭐 두 대, 세 대 정도 수몰나무 위에를 피해서 마름 쪽으로 공략을 하면은 저쪽도 뭐 좋을 것 같네요. 자, 수몰나무 좌측편, 여기는 굉장히 낚시를 많이 한 자리죠. 물이 많습니다. 비가 오는 중에 물색 조금 연하게 그 황탁기를 띄듯이 물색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좋습니다. 또 이곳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그 흙탕물이 지지 않습니다. 이 상류 쪽에 내려오는 물들이 모래하고 자갈을 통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크게 흙탕물이 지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유일하게 비가 와도, 비가 온 며칠 뒤에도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 건너 못둑 쪽입니다. 못둑 입구에서 산 쪽으로 쭉 오솔길을 따라 들어오면은 최상류 쪽에서 지금 돌아서 제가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이못 같은 경우에는 뭐 낚시하려고 마음먹으면은 포인트가 한 10군데 이상 나옵니다. 그 물론 다대 편성하는 데는 뭐 한정이 되어 있지만은 보통 동네 놀이터답게 두 대, 세 대 정도 펴서 낚시하는 자리는 뭐 10군데 이상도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 자리 같은 경우에는 뭐 다대 편성을 해도 가능한 그런 지역의 포인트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이 거의 모래바닥입니다. 모래바닥. 모래바닥이기 때문에 물속도 굉장히 바닥이 깨끗한 편입니다. 뭐 촬영하는 중에 뭐 잔챙이 붕어들이 뭐 수면을 치고 있네요. 최상류 전교. 이곳 자리 같은 경우는 수심이 좀 깊습니다. 2m에서 3m 정도. 뭐 거의 앞에 마름이 몇 군데만 있고 거의 맹탕이다시피 한 그런 곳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 꾸준히 그 밑밥을 던지고 집을 하면은 좋은 분들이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동네 놀이터답게 뭐 7시부터 해서 월척급까지 운 좋으면 하루에 뭐 한방튀기 잡는 그런 곳입니다. 쫄림도 굉장히 좋고 동네 놀이터답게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와서 낚시하면 손맛을 볼 수 있는, 찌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모두기 입구 저방에서 보면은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골진 자리가 한 군데 있습니다. 이 버드나무하고 수몰나무가 굉장히 멋지게 자리 잡고 있고, 그 밑에 갈대, 줄풀, 마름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 자리가 멋진 포인트입니다. 그 위에서 내려갈 것도 없이 좌대를 위에 펼치고 낚시를 하면은 마름하고 마름 사이에 줄을 세우고, 수심은 조금 깊지만은 그 떡밥을 어느 정도 던져서 집어를 시키면은 이곳에는 뭐 좋은 붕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저 건너 무름이가 보이는데 완전 만수네요. 그 골창자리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 뒤쪽에 그 샘물이 유입이 되는 곳이 있습니다. 또랑 같은 조그만 곳에서 물이 살살살살 유입됩니다. 물이 유입이 되다 보면은 이 근처에 있는 붕어들은 그 은신처가 좋죠. 수몰나무도 있고 갈대도 있고 마름도 있으니까 비가 굉장히 많이 올 때는 숨었다 숨기도 하고, 이 정도 비가 오면은 그 샘을 따라 먹이들이 따라 내려올 수 있으니까 먹이 활동을 하러 위쪽으로도 올라올 수도 있는 아주 멋진 포인트입니다. 이곳에서는 뭐 꾸준히 떡밥 낚시를 하든지 생미끼 낚시 하면은 뭐 굉장히 좋은 조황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마름 사이에 붕어들 움직임이 보입니다.
제방 우측 조그만 골창 자리에 부평초가 딱 떠밀려와 숨어 있습니다. 이 부평초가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밀려왔는데 돌릴 때 못 쪽으로 안 밀려 나가면은 낚시하기가 굉장히 좋겠네요. 제방 우측 유입구 첫 번째 자리네요. 옆에 미루나무, 물버들나무, 수물나무도 있고, 앞에 갈대도 있고, 측면에 마름도 있고, 그 마름 사이에 뭐 조그마한 붕어들 움직임도 보이고, 수심은 조금 깊지만은 그래도 뭐 어차피 그 붕어 손맛을 보기 위해서는 낚시할 때는 집어가 필수입니다. 어느 정도 밑밥이 들어가야 주위에 있는 수생곤충들이 모이면서 그 밑밥을 먹게 되고, 그 밑밥을 먹는 수생곤충들을 따라서 붕어들이 와서 수생곤충을 잡아먹거나 그 밑밥을 먹기 위해서 붕어들이 들어오겠죠. 들어오고 난 다음에 붕어가 들어오면은 수생곤충이나 작은 잡어는 빠지고 붕어가 머물게 되고, 붕어가 머물면서 던지놨던 미끼, 밑밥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미끼만 던져놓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찌가 서는 곳에 최소 뭐 3번에서 5번 정도 밑밥을 크게 달아서 집어를 시키고 그 다음에 그 낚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분명히 밑밥 효과는 있으니까, 집어 효과가 있으니까, 밑밥은 집어 효과가 있으니까 붕어가 밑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미끼를 먹는 것이지, 왔다가 밑밥은 건드려보고 먹기도 하겠지만은 결론적으로 바늘에 달려있는 그런 미끼를, 바늘에 달려있는 미끼를 먹게 되겠죠. 밑밥은 집어의 필수고, 집어는 붕어 낚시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방 우측에 물 버드나무, 수몰나무, 갈대 포인트, 그 다음에 그 꽃뿌리 포인트.
산쪽의 포인트, 제방 포인트. 여기가 무너미입니다. 무너미에 지금 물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완전히 만수입니다. 자, 저수지 전반적인 분위기. 시내 인근에 있고 어자원도 많고 동네 분들의 붕어 놀이터. 오늘은 자연이 있는 소류지 소개했습니다.